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다른 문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모의고사를 조금 준비를 했는데, 모의고사라고 해서 좀 특별한 건 아니고 어, 각 영역별로 한 문제씩 좀 빠르게 여섯 문제를 좀 볼 예정이에요. 어떤 기관이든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문제는 어, 저는 의수문 자정 이렇게 부르는데, 의사소통능력, 수리, 문제 해결, 자원관리, 그 다음에 정보, 이렇게 필수적으로 혹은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 문제를 어, 한 문제씩 총 여섯 문제를 한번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정보 능력까지 하나 포함되어 있어서 총 여섯 문제인데요. 음, 그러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사소통능력 부분이에요. 다음 상황에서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럼 빈칸 위에 있는 글부터 읽어봐야겠죠? 무인화 시스템에 대해 얘기를 하면은 일자리가 줄어든다는 걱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전개해야 정부를 설득할 수 있을까요? 무인화 시스템의 단점을 좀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부를 좀 설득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인데 보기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인화 자동 시스템에 대한 장점을 분석하고 오히려 다른 분야에서 일자리가 늘어나는 효과가 있다. 어, 이건 좀 맞는 말인 것 같고요. 정부의 일자리 확장 시스템의 문제점, 음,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우리가 하고 있는 무인화 시스템으로 인해서 일자리가 줄어든다, 이거에 대한 음, 반론을 제기하는 건데, 여기는 정부의 일자리 확장 시스템의 문제점을 제기한다. 이거는 여기서 말하는 논점하고는 벗어나 있습니다. 음, 평소 시험이라면은 바로 요거만 확인을 하고 다음 문제 넘어갔어야 되는데 천천히 같이 풀어보는 거니까 어, 마저 보기도 같이 보겠습니다. 삼 번 사회 인프라 사업에서 지금 유인 시스템이 지급되었을 때와 무인 자동화 시스템이 도입되었을 때 드는 예상 사회 비용을 조사하고 비교하고 가져다는 이익에 대해 설명했다. 일자리는 줄어들지만 이익이 더 크다, 이런 걸 주장한다는 얘기고요. 사 차 산업혁명에 적극적인 투자하고 있는 다른 나라가 일자리 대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비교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외국의 사례를 좀 드는 내용이네요. 좀 이런 내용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보통 이럴 때 정답, 그러니까 옳지 않은 것으로 나오면은 어떤 보기들이 나오냐면은 주로 이, 이 내용을 보면은 일단 맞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 내용에서 뭐 전쟁이 좋다 이런 내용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전쟁은 언제나 나쁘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흔히 상식적으로 판단하기에 정확한 내용, 맞는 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주제와는 상관이 없는 내용이죠. 맞는 말이지만 주제랑은 상관이 없어요. 주제랑은 상관이 없는 내용. 예를 들면은 음, 아침밥을 먹으면 건강에 좋다 이런 내용인데 뭐 요새는 아침밥을 위해서 새벽에 배달 서비스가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라든지 전혀 상관없는 내용, 맞는 말이지만 상관없는 내용, 그럴싸하지만 전혀 주제와 동떨어진 내용이 정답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음, 맞는 말이라고 넘어가는 것보다 주제와 상관이 있냐 없냐 요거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 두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두 번째는 수리능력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정보 능력까지 좀 내용이 적어가지고 제가 한 장에 준비를 했습니다. 수리능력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다음 표는 어느 한 공장의 근로자의 노동시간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근로자 전체의 노동시간의 합이 삼천백 시간일 때 옳은 설명을 물은 것이요. 음, 팔십 명이네요. 나오고 근로자당 평균 노동시간은 사십 시간 이하이다. 사십 시간, 사팔 삼십이, 삼천이백 시간인데 삼천이백 시간 이하죠? 삼천이백 시간 평균이 삼천, 어, 합이 삼천이백 시간이니까 적어도 세 명 이상의 근로자는 사십팔 시간 일한다. 사십팔 시간은 알 수가 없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절반 이상 근로자가 사십 시간 이상 일한다. 사십 시간 삼십오 명인데 절반 이상은 아니고 디귿이 아니고 그러면은 기역, 기역, 리을, 리을이 맞는지만 보면 되네요. 사십 시간 일하는 일한 근로자의 비율은 사십사 퍼센트이다. 어, 삼십오 명에 이게 사십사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를 말하는 거니까 사, 삼십이, 삼, 공, 사, 삼, 삼, 팔, 이, 이십사, 육, 칠, 사 점 사 정도 나오겠네요. 그럼 리을도 맞는 말 해서 정답은 삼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 문제는 좀 비교적 간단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음, 계산만 하시면 되니까. 일단 기역 같은 경우에는 평균 노동시간이 사십 시간 이하, 이하이냐인데 팔십 명이고 사십 시간으로 계산을 했을 때 삼천이백 시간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여기선 삼천백 시간으로 했기 때문에 사십 시간 이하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그래서 기역은 맞는 거고요.
니은은 알 수 없는 내용이죠. 여기 뭐 사십오에서 오십까지 시간인데 스무 명이, 스무 명이나 있는데 뭐 세 명 이상이 사십팔 시간이다. 이건 우리가 이 문제를 통해서는 알 수가 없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디귿을 보면 절반 이상의 근로자들이 사십 시간 일한다고 했는데 서른다섯 명이니까 마흔 명이 안 돼서 디귿은 틀린 내용이고요. 리을은 팔십 분의 삼십오를 빠르게 계산하시면 되죠. 삼십오 나누기 팔십으로 해가지고 몇이 나오냐, 사 점 삼칠 나오니까 사십사 퍼센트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것도 사실 점이 여기 아니라 여기인데 제가 계산하다 보니까 좀 실수를 했어요. 근데 하지만 숫자만 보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만약에 뭐 사 점 사 퍼센트다 나왔으면 전 틀렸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숫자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사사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사, 삼, 칠 나왔으니까 아, 사십사 대충 나오는구나 해서 맞는 말로 빨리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마저 이어서 볼게요. 정보 능력이에요. 정보 능력에서 이 부분은 출제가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또 이 부분은 외워야 하는 게 나오잖아요. 가끔 뭐 엑셀 단축키라든지 윈도우 단축키 혹은 뭐 블록체인이나 아니면은 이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지식들, 뭐 가상현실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제가 따로 이런 문제는 다루지 않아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제가 이 문제를 푸는 것도 보내주신 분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받아서 제가 푸는 거고, 음, 그분이, 그분께서 정보 능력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저도 풀어야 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보내주신 문제 중에서 그나마 여러분들하고 좀 이렇게 더 할 말이 생긴, 음, 그런 문제를 골랐는데, 이 문제에서 보면은 문제를 좀 뭐 대충 읽어보면은 정보로 분류되는 것을 고르라예요. 그러면은 뭐 많이 푸신 분은 아시겠지만 자료가 있고요, 정보가 있고, 지식이 있고, 지혜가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지혜는 잘 안 나오고 한 지식까지만 보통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어, 자료는 음, 좀 쉽게 설명드리면은 그냥 물어봐서 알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물어봐가지고 당신이 대답을 하면 내가 받아 적는다. 딱 이런 내용인 게 자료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일 번 주소. 어, 주소 불러주면 제가 적으면 되죠. 성별 불러주면 적으면 되고, 이름, 나이, 스마트폰 기종, 스마트폰 사용 횟수, 이런 거는 음, 물어봐서 그 사람들이 대답을 해주면 제가 그냥 받아 적기만 하면 돼요. 그런 건 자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정보는 이 자료를 가공한 거라고 하는데, 이 자료를 가지고 계산한 것. 그러니까 이 자료를 가지고 제가 한번 계산을 했어요. 아, 주소를 보아하니, 이 주소를 보아하니 뭐 서울에 사는 사람이 많다, 부산에 사는 사람이 두 번째로 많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가공을 한 것이 정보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노년층이 하루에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평균 횟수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사한 자료를 통해서 평균이라는 걸 우리가 계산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것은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식이 있는데, 이 지식은 다시 또 이 정보를 가지고 음, 체계를 갖췄다고 해야 돼요. 여기서는 이 스마트폰 디자인에 대한 취향이라고 나왔는데, 우리가 이거를 자료, 이 취향을 가지고 자료부터 단계별로 말을 하자면, 어, 어떤, 어떤 휴대폰을 가지고 계세요? 폴더, 폴더폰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리 바 형태 폰이라든지, 그거를 물어봐서 조사했으면 그게 자료죠. 그리고 그걸 가지고 아, 절반 이상이 바 형태의 스마트폰을 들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고 있는, 아는 게 정보입니다. 그러고 아, 노년층은 바 형태를 더 취향을 음, 선호하는구나, 그런 취향이 있구나 라고 체계적으로 정리를 한 것이 지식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음, 공부하면서 찾아낸 건데, 이 정보는 이 자료에 대한 부분적 연결이라고 해요. 뭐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저는 이 단어를 들었을 때 아, 맞는 것 같아, 좀 이해하기 더 쉬운 면이 있어서 이 단어를 조금 썼습니다. 그러니까 정, 자료라는 것을 가지고 연결을 시켜보니 그것은 자, 정보가 된다. 그리고 이 지식은 이 정보를 가지고 이 종합적인 체계를 갖췄다. 아, 저분들의 취향을 보아하니 뭐 평균 횟수가, 여기서 말하면 이 평균 횟수가 뭐 삼 회다. 이거는 정보이지만 이 삼 회를 가지고 다시 또 정리를 하는 거죠. 아침, 점심, 저녁이라든지 혹은 뭐 제가 스마트폰 뭐 지식을 갖고 있지는 않아 가지고 알 수는 없겠지만 저 평균 횟수를 가지고 아, 무슨 요일에 더 오래 쓰면서 그거를 가지고 내가 뭘 할 수 있겠다라는 등 이런 체계를 갖추는 것. 그러니까 한 번 더 분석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정보를 가지고 한 번 더 계산을 하고 한 번 더 간 것이 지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삼 번 이게 정보고요. 이 사 번이 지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삼 번까지 풀어봤고요. 그 다음 문제 다시 볼게요. 어, 다음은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이 문제는 음, 두, 어, 한 문제구나. 이거는 한 문제 나와 있는데 놀이동산 이용요금 및 할인 혜택 안내를 통해서 음, 가장 저렴하게 이용권을 얼-, 얼마나 구매할 수 있겠냐, 이런 내용이에요. 유형은 뭐 어디 가나 비슷하죠. 여기서 할인 혜택이 이렇게 나와 있고 뭐 A라는 사람이 얼마 얼마인데 실제로는 얼마를 내야 되는데 할인이 돼가지고 이 사람은 얼마 할인, 이 사람은 얼마 할인 해서 총 요금이 얼마인가, 이걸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냐. 일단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지만 음, 좀 단순하게 보시면은 많이 계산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먼저 풀어보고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푸는 걸 한번 보시면은 아, 이거 어떻게 푸는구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저는 다 풀었습니다. 어, 혹시 제가 푸는 걸 보고 어떻게 풀었는지 좀 감이 오시나요? 일단은 우리가 구매, 어, 이 보기가, 보기를 보고 좀 문제의 난이도를 좀 파악하고 할 수가 있는데, 음, 모든 숫자들이 좀 달라요. 물론 팔만 원, 팔만 원 이런 게 있겠지만 백 개짜리 숫자가 좀 다르고요. 천 개짜리 숫자도 좀 다릅니다. 여기까지만 보고, 음, 답을 좀 구했는데, 자, 첫 번째 에이비씨라는 네 명이 있고요. 삼만, 이분은 현장 구매를 했죠. 현장 매표소니까 삼만 칠천 원이고, 삼만 칠천 원, 삼만 칠천 원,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이 공육년생이니까 삼만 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를 보실 때는 이거 먼저 파악을 하고 이렇게 넘어가지 마시고 여기를 통해서 읽고 여기서 하나하나씩 발췌하듯이 넘어가시는 게 더 나아요. 그래가지고 먼저 원래 기본 가격을 써 놓으시고요. 현 거주지 강원도죠. 강원도 주민은 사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근데 노인이에요. 노인은 만 원 할인인데 사십 퍼센트 할인이 한 절반 좀 안 되니까 이게 더 할인이 많이 되겠네요. 그래가지고 이걸 안 하고 사십 퍼센트 할인을 받겠습니다. 그럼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하면은 만 사천팔백 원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사람을 보면은 이 사람도, 음, A사 신용카드인데 음, 이건 일단 아니고 삼십 퍼센트 할인이라서 삼십 퍼센트면 만 천백 원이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온 사람은, 음, 여섯 시에 들어왔기 때문에 타임 이벤트를 통해서 만 오천 원이 할인되고요. 이 공육년, 공육년생 이 사람도 만 오천 원이 할인돼가지고 총 얼마가 할인되는지 모르지만 총 구백 원이 할인됐죠. 백 원 단위만 보면. 그리고 여기는 백 원 단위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몇천 원에서 구백 원을 빼면은 백 원이 남기 때문에 이 백 원만 보고 답을 이 번을 구했는데요. 이처럼 막 전부 다 구하려고 하지 마시고, 음, 주어진 숫자 내에서 빠르게 확인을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빼가지고 여기에 이만, 이만 이천이백 원 해서 이걸 다 더해서 답을 구하려고 이렇게 가시는 게 아니라 이 마이너스 되는 값만 보고 여기 하니까 마이너스 뭐 구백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앞에 거는 다 천의 자리고 이 백 원, 백 원 단위만 구하더라도 답을 충분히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기를 보고 아, 이 문제는 천의 단위, 천의 자리 혹은 백의 자리 혹은 만의 자리를 보고 계산을 해야겠구나라는 게 좀 감이 오셔야 되고, 그게 없더라도 저도 그냥 이 동영상을 준비하면서 그냥 풀다가 이렇게 이렇게 풀다 보니까 구백 원? 어, 어, 백 원이 남겠네 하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되더라고요. 이것처럼 그냥 딱 문제를 보자마자 아, 이거는 보기를 보고 백 원만, 백 원, 백 원 단위만 찾으면 되겠구나가 아니라 풀이하는 과정에서 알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차분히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뭐 동반 이 인 혜택이라든지 동반 일 인 혜택 이런 좀, 어, 그 함정 혹은 유혹하는 것들이 있는데, 요걸 만약에 이 아저, 어, 이 A라는 분이 육십오 세 이상이라서 만 원 할인을 받고 동반 이 인까지 모두 만 원, 만 원, 만 원 할인 혜택을 받으면 더 싸게 될 것 같죠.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다 할인 혜택을 받고 있고 그 할인 혜택 금액은 만 원 이상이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는, 음, 보셨을 때 체크를 해 두시고 얼마씩 할인되는지를 본 다음에 음, 나중에 만약에 이게 구천 얼마다 팔천 얼마다 하면은 요거를 대입을 했을 때가 더 쌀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문제가 좀 어렵다면 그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런 거를, 어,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다행히 이런 동반 이런 내용은 제껴두고 각자의 할인이 만 원보다 더 크고 동반 혜택보다 그래가지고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도 같이 이어서 볼게요. 마지막 문제는 아니고 다섯 번째 문제인데 자원관리 능력입니다. 이번에는. 자, 음, 우리가 이런 문제는 했을 거예요. 어떤 기업에서 어떤 물품을 홍보하는데 상대 기업도 어떤 물품을 홍보하고 그게 우리와 맞아떨어졌을 때 수익 체계가 어떻게 되는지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총 두 문제가 있는데 차근히 한번 풀어볼게요. 이 문제를 보셨을 때는, 음, 일단 두려워하지 마세요. 문이 이게 좀 많긴 하지만 전혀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시기를 고려하지 않고 A, B가 각각 하나의 제품 홍보할 때 수익의 합이 가장 큰 경우는, 수익 이걸 고려하지 않고 이 기본 표만 봤을 때 어떤 게 가장 합이 제일 크냐.
요거는 A사의 수익, 뒤에 거는 B사의 수익인 거는 많이 아시죠? 많이 풀어보셨으니까. 그럼 이걸 두 개 합을 가장 큰 걸 정하는 건데, 이거는 그냥 눈으로 보고 한 이, 삼 초 만에 바로 나오실 거예요. 딱 봐도 이게 커 보이죠? 십삼, 칠, 팔, 뭐 뒤에 거는 다 적혀 십이, 십삼, 십일, 팔. 쉽게 계산해서 어, 큐피, 큐피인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문제 넘어갔고요. A 회사가 일 년 동안 P 제품만 홍보를 한다. 그럼 A 회사는 P 제품만 홍보를 한다 고 할 때, 어, 매분기 B 회사가 A 회사보다 많은 수익을, 더 많은 수익, 그리고 수익이 극대화, 가장 큰, 이 숫자가 가장 큰 것을 골라라 이거예요. 그때 아닌 것은 P는 A는 P로 정해져 있고요. 일 번 R 제품의, 아, 이것도 전에도 봤지만 그 선호 제품이 있으면은 오, 그 수익은 오십 퍼센트고 그 손해는 오십 퍼센트 감소해요. 요것도 매번 나오는 거니까 굳이 문제를 안 읽으셔도 그냥 눈으로 혹시 다른 숫자가 나왔나 하고 딱 체크만 하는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해서 문제를 맞아보면은 일 분기는 R 제품의, R 제품에 대해서 플러스 오십이니까 이게 칠 점 오가 되는 거고요. 사, 이, 칠 점 오면은 일 분기에는 R 제품을 하는 게 낫겠죠? 칠 점 오의 수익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 분기에는, 이 분기에는 Q 제품이 이 점 오가 되는데, 여기서 그럼 이거를 홍보하는 게 낫겠지만은 A는 A가 칠의 홍보가 나오잖아요. 아, 여기서 또 이게 설명 안 드렸네. 자, A 회사보다 많은 수익을 올려야 돼요. 일단 기본이죠. 그래가지고 음, 여기서만 보면은 그냥 일 분기부터 바로 볼게요. 일 분기 이거는 칠 점 오가 돼서 칠보다는 더 많은 수익을 올리죠. 그래서 R 제품을 홍보하는 게 맞고요. 이 분기에는 Q 제품이 이, 그 이 점 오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 증가하니까 삼이 되는 거예요. 삼이 되는데 R 제품을 홍보를 했으면은 오억을 벌 수 있지만 A 회사 돈 칠억을 벌기 때문에 B, 제, B 회사가 더 지는 거죠. 수익이 더 적게 나오니까 R 제품을 홍보하면 안 되고, Q를 팔았을 때는 삼억 원, P를 팔았을 때는 사억 원이기 때문에 둘 다 A 회사보다는 더 많은 수익을 올리는 상태에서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P 제품을 홍보해야 되는 것입니다. 삼 분기를 보면은 삼 분기엔 P 제품이 음, 플러스 오십 퍼센트가 돼요. 그럼 요거는 육이 되고 이거는 사 점 오가 되는데 육, 이, 오. 그럼 가장 큰 거 육. 그래서 P.
사 분기도 P가 올라가고 R도 올라가는데 여기서는 이건 칠 점 오가 되고 얘는 더 올라가겠죠. 음, 삼 점 오, 십 점 오니까 R 제품은 안 되고 P 제품, 똑같이 P 제품을 했을 때 더 많은 수익. 그래서 틀린 거는 일 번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음, 주어진 숫자, 그냥 이것도 보면 다 한 자리 숫자 혹은 두 자리 숫자잖아요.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 나오는 가중치를 조금 더 더해주시면은, 더해주셔가지고 그냥 더하기 빼기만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글이 어렵지만 실제로 풀게 되면은 상당히 쉬운 문제예요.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자주 보다 보면은 나오게 되니까 이런 문제는 또 유형도 정해져 있고 해서 많이 푸는 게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요거는 조직 이해 능력인데, 음, 이 내용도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우리한테 뭘 많은 걸 요구하는 것 같진 않아요. 정보 능력처럼 외워야 할 게 조금 있을 수도 있지만 상식선에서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이고, 그리고 그나마 제가 그 중에서 에스더블유오티 문제를 제가 한번 다뤘었는데 관련된 문제를 한 번 더 가지고 왔습니다. 에스오티고 여기서는 자신의 내용이네요. 강점, 약점, 기회, 위협 다 나와 있고요. 여기서, 음, 분석 결과와 활용 및 개발, 분석 결과와 활용 및 개발 방안이 적절하지 않게 제시된 것은 나의 강점은 인턴 경험이 있고 조직 분위기 잘 알고 있다. 맞는 내용이고, 그래서 이거를 희망 직무와 어떻게 연결할까요? 맞는 내용인 것 같아요. 약점, 자격증이 없고 영어가 낮다. 음, 개선할 수 있는 방법, 음, 기회, 스펙 항목의 중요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어, 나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죠. 채용 인원이 증가하니까 나한테 기회가 될 수 있고, 이 기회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강점과 연결할 수 있다. 음, 맞는 것 같습니다. 위협, 입사 경쟁률이 상향 조정. 아, 이건 상당히 위협이 되죠. 치열히 고르지 못해 상대에게 부정적 이미지를 줄 수 있다. 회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일단 이 내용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음, 들어가자면은 전 약점에 들어갈 것 같은데, 그 이유는 기회와 위협은 외부 환경이에요.
혹은 뭐 요인이라고 하는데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고 외부적인 거가 기회와 위협이 되는 거죠. 나의 강점과 약점은 내부적인 게 되고요. 내 강점이 이런데 외부는 기회예요. 그럼 그 강점을 살리고 기회를 통해 살리고, 혹은 위협이 있고 나의 강점이 있으면 내 강점으로 이 위협을 어떻게 회피할 것인가, 위협을 회피하면서 나의 강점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기회와 위협은 외부 환경, 외부적인 요인을 뜻하는 건데, 여기는 뭐 상대방의 부정적 이미지를 줄 수 있다. 이것은 내 개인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약점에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뭐 정답은 사 번이 틀린 말이고, 에스더블유오티는 글이 음, 그러니까 좀 어렵게 돼 있을지언정 읽어보시면 이거는 내 개인적인 것, 요거는 외부적인 것, 이렇게 나눠서 이해를 하시면은 문제를 푸는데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문제를 풀어봤고요. 어떤 분들에게는 이 문제가 좀 쉬웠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에게는 좀 이 문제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관련된 그 항목별로는 또 다른 동영상을 보시면 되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은 그냥 이제 보내주신 분께서 모든 문제 영역을 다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그 중에서 한 문제씩 골라가지고 한번 풀어봤습니다. 어, 그러면은 남, 남은 시간 동안도 열공하시고 저는 다음 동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